다시 오고 싶지 않았던 safety training center. 출근.
진짜! Ugly Korean.
근데 우리도 컵라면.
아니 하여튼 그 뭐지? 하얀색 소스는 무조건 먹어.
컨버전에서 제시 보는 사람 나야 나. 내 인생 왜 그럴까? 왜 오만하고 자만했던 걸까? 공부합니다. 패스. 조금 떨렸지만 떨리지 않았다. 다라랑. 미팅 끝나고 먹는 점심입니다. 쏨땀이 항상 구내식당 메뉴가 있거든요. 정말 고정적으로. 이 정도면은 한국인들 이렇게 많은데 김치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님? 내가 좋아하는 회사. 고마워. 출근. 엄청 오랜만에 출근인디요. 출근. 핫.
How was your flight? People in Thailand, like they born from
말디. 첫 번째 보잉이었지만 엄청 좋은 crew들을 역시나 또 만나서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역시 일본은 항상 날씨가 좋아. 이 파란 하늘. 여기도 엄청 좋아. 어머! 세상에. 아, 러시본 갖고 올걸. 우와! 와, 여기 너무 cozy하고 아늑하고 딱 좋은데? Evacuate, evacuate, Susan, Susan, seatbelt off, eyes up, lean back, come this way. 바로 옷 갈아입고 초밥 갈기기 go. 헤헤, 부셔보자. 부셔보자. 일단은 이것도 맛있을 것 같고, 계란찜을 조져주고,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주문하고. 전어가 있네. 아, 전어 맛있겠다. 전어 하나 할까? 굴초밥도 하나 하고. 아이고, 또 이래 또. 내가 뭘 이렇게 많이 주문했는데 4개밖에 안 했는데. 굴초밥. 이렇게 했는데 18,000원밖에 안 나왔다고? 미친 거 아니야? 더 주문해야겠는데? 맞지? 대박인데? 가보자.
도착한 상품을 내려주세요.
굴튀김 진짜 맛있어 보인다. 굴초밥. 전어.
일본 물가 만만세. 미우나 고우나 일본이 최고고 중국이 최고야. 다른 <laughs> 나라 다 필요 없다. 난 아시아가 좋아. 이때부터 이때까지 전국 도시 어쩌고 저쩌고 한다는데 뭘 한다는 건지 모르겠네. 일본 좋다는 거 취소야. 현금으로 하는 거 너무 힘들어. 또 뽑아. 또 현금 10장 생겼어. 어우, 정말. 정말 불편해. 교통비 진짜 뜬금없이 비싸네. 겨울이 오나봐요. 아직 5시 반밖에 안 됐는데 완전 어두워. 이럴 수가. 롯본기 가려고 환승하고 있는데. 대박. 저거 도쿄타워 아닌가요? 어쩔 거야. 한번 보자고. 뭐가 제일 맛있다고? 명란?
나는 저기서는 영남밖에 안 먹어봤는데. 연다고 뭘 내가 알까? 응?
<laughs> 아, 뭐야, 적혀있는 거 없어? <laughs> 아, 그냥 흰색인 거야.
야, 너도 몰라.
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缶は、プレゼントになります。白ですので、ステッカーのプレゼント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왜 붙이는 거라고. 스티커 프레젠토래잖아.
<laughs> 아주 킹받네.
스티커 프레젠토.
<laughs> 이것도 프레젠터라고. <laughs> 역시 흰색이 예뻐.
개 예쁜데?
너무 예쁘다. 예쁘다. 아, 진짜 미친 귀염이다. 와, 진짜 귀여워. 근데 이거 하나만 있는 건가? 헉, 너무 귀엽다.
여기서 바탕이 빨간색 같은 애.
오, 화려한데? 머리 다 와.
이게 이거야? 이게 이거야? 이게 이거야?
이게 이거.
아, 다 똑같은 거구나.
10,000원. 이게 이거. 둘 다 괜찮은데?
1만 원밖에 안 해.
제가 한국을 간다면 이걸 샀을 텐데요. 이거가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괜찮아.
콜라 먹고 마셔도 느낌이 오나?
그러니까 뭔가 되게 밀키스 같이 부드럽달까?
부드럽네. 부드러운 보리차네.
한국에, 아니 한국이 아니라 일본에 왔어.
개맛있다. <laughs> 보통은
나도 유튜버래. 나이스해. 사람이 다 나이스한데? 그건 조금 좀 위험한데?
이렇게 진짜로.
응.
아, 뭐라 해야 되지? 아, 몰라. 그냥 질투나.
냄새가 진짜 블루치즈 냄새. 근데 그냥 호텔에서 주는 거랑 이거랑 다르지. 근데 무슨 맛이래? 향기가 <laughs> 뭐가 뭘까요?
이 색깔만 들어있는 거 이거 두 개 들어있나 봐, 이거는.
아, 랜덤이야?
그러니까 내가 산 거는 아예 이 색깔로 된 포장지였어. 이거는 두 가지 맛 섞여 있는 건가 봐. 지금 사서 냉장고에 넣어놔.
아니야, 내일 살게. 아, 내일 살게, 내일.
그걸 아침으로 먹어.
아니, 내일 살게. 와, 드디어 구했다. 그릴레. 이건 지금 먹어야겠다.
이거 맛있더라고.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요. 이거 파는 고구마랑 같이 먹으면 진짜 존맛이네요.
이렇게 먹어야 돼. 어디다 버리냐, 너?
아직 안 버렸어.
어디 있어?
여기. 그냥 another level인 거지, 이거는.
아, 김치 맛있겠다. 아, 한국 가고 싶다. 미치겠다.
내일 가시잖아요. 또 다시는 도쿄 안 올 사람처럼 이렇게 달려도 되겠습니까? 닌겐이요. 모닝. 한국 돌아가는 날. 정말 날씨가 맑아. 특명, 도쿄의 뜨거운 태양을 피하라. 선크림을 티덕티덕 발라주고 장 보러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의 OOTD라고는 하지만 이제 과거에도 입었고 지금도 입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당분간 이렇게 입을 예정인 제 룩입니다. 이제 밥 먹고 장 보러 가봅시다. 우와, 여기 완전 도쿄 분위기 장난 없다. 아침인데도 완전 활발해요, 거리가. 가고 싶었던 튀김 일본 가정식집이 11시 문을 열어서 일단 라멘집에 와봤어요. 이야, 완전 이거 한국식 라면인데 엄청 칼칼해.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가차샵을 발견했어. 어디 한번 마음에 드는 게 있을지 보겠습니다. 그거 방금 먹고 온 라면인데? 어? 체인점이었나봐. 대박. 이 아저씨 간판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까지 마음에 드는 건 요거거든요. 이거 뭔가 귀여워가지고 일단 이거 킵해두겠습니다. 가챠 선생님께서 가챠를 리필 중이세요. 와, 여기 너무나도 현란하고 눈 돌아가고 완전 본격적인 그런 곳인데? 어머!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격하게 사고 싶다. 특히 내 최애. 일본에서 와이파이 되는 거 처음 봐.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잡아두려면 나도 한번 해봐야지. 이 홍차 코너로 왔고요. 저는 다 괜찮은데 요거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요거만 다. 요거 4개면 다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에? 엄청 조그매. 안 나왔으면 좋겠는 거 top 2 중에 하나가 걸렸지만 뭐 재밌으니까 괜찮아. 저기 저 빌딩이 뜬금없다. 뭘까? 오피스텔이겠지. 로프트라는 곳에 왔는데 입구부터 완전 마음에 드는 게 생겼어. 예쁘다. 내 심장을 뛰게 하는 건 슈퍼마켓이라는 것을. 이게 1,000원이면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이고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여. 어쩜 좋아. 여기가 천국이세요. 어디가 천국이냔 말이에요. 네? 오이 사야 하고요. 생각보다 작아서 2개 사도 되겠다. 당근은 또 생각보다 너무 큰데 이렇게까지 3개가 필요 없는데 이걸 먹을지 이걸 먹을지 고민인데 근데 예산이 아니라 위장만 허락했어도 진짜 여기 있는 거 다 먹었을 텐데 혼자 오고 먹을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날씨가 정말 좋고 공기도 좋고 일본 사람들은 이 날씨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까? 바리바리 바리스타 이제 호텔로 돌아갑니다. 르르르르르르. 홍콩 돌아가기 전 마지막 만찬입니다. 따란! 짜잔, 비주얼은 요렇코름이고요. 진짜 추베르비세요? 너무 맛있으세요, 선생님. Thank you. 호텔 침대 위에 동전 비닐봉투 두고 왔는데 아마 8, 9천 원 할 것 같거든요. 아, 너무 아까워. 미치겠다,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로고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청록색을 특히나 좋아하거든요. The story.
The first choice 都係長實。
퇴근! 퇴근! 올 거야.
아, 이럴 수가. Oh my god. For business class passenger? 오? 기대 안 한 것 치고는 방이 상당히 넓은디? 오. 신기하게 화장실 안에 여기 있네? 짐을 풀어보면서 오늘 비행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왜냐면 오늘 한 마담께서 쉬고 있는데 갤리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있냐고 여쭤봤는데 그 마담의 그 안타깝고 속상한 이야기를 말씀을 하셔가지고 상당히 듣는데 죄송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담께서 공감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아, 카메라 돌려야지. 공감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다음에 퍼스 긴 비행으로 오면은 꼭 자기한테 연락해달라고 연락처를 남겨주셨어요. 포스트잇에다가. 어딨지? 여기 있다. Landing card에다가 이름 적어가지고 이렇게 알려주셨거든요. 페이스북으로 꼭 연락하라고 집 주소도 <laughs> 포스트잇으로 써주셔가지고 다음에 긴 퍼스 비행일 때 꼭 연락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꼭 힘든 일 있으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혼자서 끙끙 헤매지 말고요. 꼭 주변 사람들에게, 주변에 사람이 없다면 어디 상담소 같은 데라도 꼭 연락을 해서 외롭지 않게 어디에 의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닌가요? 아니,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매일매일 파란 하늘 아래서 살고, 네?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냐고요. 빨리 나가보겠습니다. 하늘 색깔만 미쳤다 진짜. 어떡해, 너무 아름다워. 제가 퍼스는 또 처음인데요. 아, 정말 설레네요. 잠깐만, 나한테 이럴 거야 호주? 어쩔 거야? 날씨 왜 그래 진짜? <gasps> 어머, 날씨가 너무 감동적이잖아. 어떡해.
어머, 세상에. 하느님, 부처님, 어떡해요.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도리 블로그에서 봤던 것 같은데. 와, 아름다워. 이 날씨 좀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호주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어. 진짜 사람들이 워홀 오는 이유가 다 있는 거야. 보냉백은 못 챙겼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부터 나를 지금 <laughs> 매료시키네. 어쩌? 헉, 어머, 세상, 세상 마상. 와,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와, 다 먹고 싶어, 다 먹고 싶어. 어쩔 거야. 와, 딸기 실한 것 좀 보세요. 하나 사볼까? 너무 많긴 한디. 와, 맛있으려나? 아침으로 이걸 한번 먹어볼까? 뭔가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 Crunchy peanut. 알고 보니까 엄청 유명한 브랜드였나? 영국에도 호주에도 다 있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키트인 거 아시죠? 꼭 사 먹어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이건 사야겠다. 버팔로 윙 3개짜리 하나 사고, 이렇게 하면은 완벽한 피크닉 조합 완성. 먹을 게 제일 비싸네. 숙소 가는 김에 코울스가 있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크리스마스 fulfillment 할 것 같아. 아, 이거를 정말 먹고 싶은데 제가 퍼스에서 도착하자마자 선전으로 여행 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못 먹어요. 아니, 과자를 한번 까먹어 보려고 했는데 <laughs> 너무 커서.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크냐. 헐, 선크림인데 코코넛이래. 어머, 여기는 온 나라가 그냥 초밥으로 점령돼 있어. 우체우의 시드니 전용 착장. 다들 기억하시나요? 아, 시드니래. 호주 전용 착장. 셔츠 반팔에 안 보이네. 보일란가요? 셔츠에 반팔에 슬랙스, 얇은 슬랙스까지 제 OOTD입니다. 숙소에 돌아와서 딸기를 깨끗하게 씻었고요. 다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완전 그 노래 있잖아요. 완벽한 날씨. 나나나나 딱 완벽한 날씨 보이시죠? 빠바바밤 빠바바밤. 어머나 세상에, 이 꽃들 좀 보세요. 조그맣게 향기가 난다 했더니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 너무 예쁘다. 아름다워. 여기 마을 전체 거리에서 향기가 제 눈앞에는 또 마침 이런 꽃이 있어요. 어머, 어떡해. 진짜 호주는 말이 안 되는 나라야. 아니 여러분, 이게 엄청 언덕이거든요. 지금 보타닉 가든 도착했어요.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울창한 자연을 여러분 느껴보세요. 공기를 맡아보세요. 여러분 제발 놀라지 마세요. 알았죠? 정말 놀라면 안 돼요. 어떡해. 제가 상상하던 그런 공간이 어쩜 좋아. 아, 너무 아름답잖아. 어떡해요. 진짜로. 이 도시 너무 사랑한다. 호주, 호주다. 진짜 완전 호주야. 근데 전 이제 더 걸을 힘이 없거든요. 전 지금 당장 저 김밥을 먹어야겠거든요. 이 view를 바라보면서 이제 아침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아름다워. 너무 행복해요, 진짜. 이거를 먹으면서 이 view를 바라보면서 와. 근데 엄청 채소 같은 딸기. 맛있어. 보이시나요? 옆에가 막 깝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엄마인가? Brown rice 김밥이라고 하는데 되게 밥이 설익은 느낌이에요. 식감이. 근데 익은 거 맞겠죠? 탈나는 거 아니겠지? 지금 저에게 몇 퍼센트로 행복하냐고 물어보세요. 몇 퍼센트로 행복하냐고요? 지금? 완전 100%로 행복해요. 너무 행복합니다. 야? 햇 탄단지 아주 정확히 식이섬유까지 포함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은 12시고요. 이제 슬슬 여기가 지금 가든의 초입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몸이 무거워진 대신에 가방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요. 나 감당을 못하겠어, 이 아름다움에. 어머나. 아, 제발요. 이렇게 아름다우면 제가 홍콩에 가고 싶지 않아지잖아요. 어머, 여긴 또 어디야. 사람들이 혐오 경쟁 없이 모두 여유롭고 평화로운 것 같아요. 나 같아도 마음이 행복하겠어. 눈앞에 집 앞에 이런 게 있으면. 근데 여기도 서울처럼 쓰레기통이 안 보이는데. <laughs> 아, 쓰레기 좀 버리고 싶다. 어머, 희한한 식물이 있네. 우와, 수세미 같아.
저 사람 이름이 존 포레스트야. 여러분, 제가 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막 도시 이런 곳 잘 안 좋아하고 자연자연하고 바다, 푸르른 것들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 존 포레스트라는 분의 영감을 받아서 저도 이름을 바꿔볼까 해요. 한공원으로. 드디어 쓰레기통 찾았다! 예! <laughs> 진짜 웃겨 정말? 이게 말이 돼? 이게 지금 사람들 저기서 런닝하고 있어요. 이 view를 바라보면서 내가 퍼스 사람이면은 나 벌써 다이어트 <laughs> 성공했지. 어쩜 좋니? 어쩜 좋아 이렇게? 어머나. 여성 단체가 후원해준 길인가? Old Women's Network WA Inc. Medical Women of Western Australia. 응? 아, 이 길은 서호주에 기여를 한 여성 단체들을 위해 만들어졌대요. 멋있다. 시원하다. 여기 보세요. Yellow buttercup. 요 조그마한 애들을 위해서 이렇게 팻말을 꽂아놓고, 여기도 blue 어쩌고 저쩌고 요 작은 존을 위해서 팻말을 꽂아놓고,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정원사들의 정성이 너무 귀여워요. 정말 타들어가는 햇빛이지만 습하지 않아서 좋아요. 저 그늘에서 낮잠을 청해보겠습니다. 전 행복해요. 지금 낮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해가 여기까지 침범해버려가지고 이제 슬슬 가야겠죠. 쌀국수집을 갑니다. 왜냐? 쌀국수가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두 개 합해서 13호주 달러입니다. 근데 공간이 보이시죠? 네, 예상한 그대로입니다. 쌀국수입니다.
남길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선방했다.
저 결심했어요. 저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예요. 저 진짜로. 아, 근데 내일 선동 가니까 선동 갔다 와서부터 진짜 다이어트 할 거예요. 진짜로. 저 진짜 진짜 다이어트 할 겁니다. 저 말했어요. 진짜 한다고.
지금은 4시 전이고요. 숙소에 도착해서 씻고 낮잠을 자보려고 합니다. 낮잠을 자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 뭘까요? 배부른 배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15,000보를 걸은 오늘 내 하루? 잠을 자면서도 한 두세 시간을 깼거든요. 아니 두세 번을 깼거든요. 그래서 아, 이쯤 잤으면 한 3시간, 4시간 자고 wake-up call 한 30분 정도 남았겠다 <laughs> 했는데 지금 하늘을 좀 보세요, 여러분. 아직 wake-up call이 2시간 남았어. 나 지금 말똥말똥한데 어떡하자는 거야? 아, 저거 지금 비행기 delay 됐다고 픽업 타임도 늦어진다. 일단 나왔어요. 그냥 뜬 눈으로 침대에 누워있는 것보다 일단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마음에 이미 캐리어 짐을 다 쌌거든요. 꺼내기 귀찮아서 제 crew bunk OOTD를 착장을 하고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귀엽다. 그냥 캥거루로 사봐야지. 패션로츠 비옷드거든요. 완전 딱 내 스타일이죠. 제 스타일이죠. 태풍이 와서요. 택시 타고 집에 가고요. 회사에서 태풍 때 landing해서 고생한다고 100 홍콩 달러를 제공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